뿌리입니다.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주셨는데 더치커피 어떻게 먹어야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요? 어떻게 먹어야 좀 다르게 색다르게 먹을 수 있을까요? 라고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. 가장 기본적인 건 그냥 물이나 우유에 타먹는 거죠. 저도 그렇게 먹으니까요. 네, 좀 색다르게 먹는 방법. 그래서 저도 한번 시도를 몇 개 해보고 괜찮은 것들을 추천해 드릴까 합니다. 잔 준비하시고요. 기본적인 오렌지 주스입니다. 오렌지 주스 백오십 밀리리터에 더치 원액 오십 밀리리터를 일 대 삼 비율로 넣었습니다. 먹어볼게요. 네, 옛날에 많이 먹었던 맛이야. 별점 이 점 팔. 뭔가 애매해. 네, 오렌지 주스 뭐가 애매해요. 네, 제 평점은 이 점 팔 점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내일은 다른 걸로 한번 또 시도를 해보도록 하죠.